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아버지, 오늘은 제가 조용히 곁에서 옛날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고 싶어서요. 어릴 때 아버지가 저에게 들려주셨던 고사성어나 전래 이야기는 어른이 된 지금도 마음속에 따뜻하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들 중에서도 아버지와 가장 잘 어울리는 두세 가지를 골라서 조곤조곤 말씀드려 보려고요. 혹시 조금 피곤하시면 기대셔도 괜찮아요. 저는 천천히 얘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이야기는 우공이산이에요. 아버지, 이 이야기 기억하세요? 중국에 우공이라는 노인이 있었는데 집 앞에 거대한 산 두 개가 길을 막고 있었대요. 사람들은 그 나이에 무슨 산을 옮기겠냐 하고 비웃었지만 우공은 오늘 조금 옮기고 내일도 조금 옮기고 내가 죽으면 내 아들이 하고 또 손자가 할 거다 라고 말하며 평생 포기하지 않았죠. 결국 그 성실함에 감동한 하늘이 천신을 보내 산을 대신 치워주었다는 내용이에요. 아버지, 이 이야기의 메시지가 참 따뜻하죠? 한 번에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오늘 조금, 내일 조금, 꾸준히 해나가면 길이 열린다는 말. 사실 우리 삶도 그렇잖아요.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마음이 지칠 때가 많아도, 아버지가 걸어온 모든 발걸음이 지금의 우리 가족을 만든 거예요. 저는 그게 참 감사해요.
우공이산은 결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길이 열린다는 이야기인데, 아버지는 저에게 그런 삶을 몸으로 보여주셨죠. 이번에는 조금 다른 색깔의 이야기를 드릴게요. 칠전 팔기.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난다는 이야기예요. 실패가 많을수록 더 단단해진다는 뜻이죠. 아버지, 살아오시면서 힘든 순간도 정말 많았잖아요. 그런데도 아버지는 늘 다시 일어나셨고, 가족을 지키셨고, 저희를 걱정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이 아버지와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넘어지는 건 잘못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려는 그 마음이 귀한 거니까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들려드릴게요. 수적천석이에요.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 아주 작은 물방울도 쉬지 않고 떨어지면 단단한 바위도 뚫을 수 있다는 뜻이죠. 어릴 때는 그게 말이 되나 싶었는데, 이제는 정말 이해가 돼요. 아버지가 평생을 꾸준히 살아오셨던 모습. 저는 그게 바위를 뚫는 물방울 같다고 생각해요. 조용히, 묵묵히 믿음 하나로 흘러가는 삶. 그게 얼마나 힘들고 대단한지 이제야 알겠어요. 아버지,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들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해요. 너무 어렵게 들으실 필요 없고요. 그냥 아버지 곁에서 제가 조용히 이렇게 이야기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살아오신 만큼 지혜도 쌓이고 경험도 많아지고. 그래서 이런 고사성어들이 아버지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아버지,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조금 쉬세요. 저는 계속 곁에 있을게요.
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오, 오, 오늘도.